강서방. 진성이가 본대. 진성이가? 쟤는 너무 다혈질을 안 되는데.
홈 지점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지도를 확인하시고 비행하시기 바랍니다.
야, 너 빨간 옷 입고 있잖아. 복권 불어.
야, 너 그러다 심판이 옐로 카드 나간다.
복권 불어. 복권적으로 너 불편하게 해야 돼.
어우, 추워, 씨.
내가, 내가 볼게, 내가. 내가.
아, 루안이
이륙하세요.
어우, 딱 게임 높인데요?
나도 이거 찍고 싶어. 아,
딱 피파 게임 높인데, 이 정도면?
그러니까.
아, 저 정도 높이구나.
아까 이십 미터 뛰었는데?
전체가 안 들어온다. 그렇지.
근데 너무 높이 뛰면 멀어.
그렇지. 누가 누군지 몰라?
음.
어, 형님 이제 많이 늘었네요? 촬영하는 기법이? <laughs>
아씨, 뛰어야 되는데, 그럼 이때? 찍을 때 뛰어야 되는데.
그렇지.
이게 몇 분 동안 날 수 있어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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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십칠 분.
딱 한, 한 게임용이네요?
음. 바람 많이 불면 좀 줄어.
아, 저항이구나.
바람 좀 있다.
음. 음. 바람 많이 부네, 이거.
얘가 그 뭐 hovering 하려고 그러지, 안정 감축을.
음.
이 녹색 구십삼 퍼센트가 저 위에 거예요?
음.
음.
오, 누가 슈팅했어.
아우, 다리 아파.
이게 뭐. 아씨, 나 아까 때리고 싶었는데, 씨. 형은
아, 낮게 강하게 깔라 그랬는데 약했어.
나 주지, 한번. 씨. 나 형이라서 양보했다, 씨.
너 저번에 하지 않았어? 한 번?
안 했어. 나 페널티킥으로 다 양보했어. 내가 찬다고 했다가 다 양보했어.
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?
백이십.
와. 예, 백이, 야, 방서가 백이십 조 대. <laughs>
야, 생, 생일 선물 오
뭐, 정근형 껌이지, 뭐.
어,
년치.
몰라, 지금 한 십 년치 땡긴 것 같아.
<laughs> 십 년씩?
몇 년째 아무것도 없어. 이 년째인가? 삼 년째. 평생 없을 수도 있어.
<laughs> 이걸로요?
팔 때까지 이거. 씨.
안 그럼 나중에 이제 팔아야죠. 형님 아까워서 이거 액정에 이거 이거 비닐도 못 댔네. <laughs>
그럼 팔아야 될 수도 있어. 근데 놀러 갈 때 재밌어, 이거 있으면.
네. 근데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화질이 좋은 것 같은데 왜 밴드에 올라온 거는
유튜브로 올리잖아 내가.
유튜브로 올래?
응. 원본을 봐야 돼.
밴드에 올린 게 좀 화질이 떨어진 게 맞죠?
응.
원, 뭐, 네.
밴드는, 밴드는 떨어진 거고, 원래는 유튜브에 올려갖고 내가 고화질로 올려야 되는데.
어, 원래 원본은 안 그렇죠.
어, 많이다. 어어어. 오우씨.
안 될 것 같은데? 어, 몰라? 나 모, 모르는데? 영상이 형 갔어? 어, 언제 갔대? 난 지금 게임 뛰고 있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
화면으로 보면 이제 딱 위치가 다 보이잖아.
네.
그죠? 요, 요 라인이 있어.
아, 혼자 막 연휴 길게 걸릴 때 여기도 마저 수술 받든가 해야지.
수술한 거야?
음.
이쪽 수술했지. 이쪽도 아파갖고 수술했지.
어디, 뭐 연골이야, 인대야?
연골, 연골이 닳아서 그렇지.
나도 연골인데.
어, 이쪽도 이제 내가 봤을 땐 수술해야 돼. <laughs>
나도 연골 그 재생주사 맞았거든요.
아이, 그게, 그, 그건 일시적이야.
불러봐.
<laughs>
근데 안, 아, 그래도 아파.
아프지. 그 근본적인 처방이 아니잖아.
여기 쪽에.
진성이 키퍼 줄 거지?
<laughs> 근본적인 걸 처방해야지.
근데 씨발 왜 그렇게 하는 거야? 어,
<laughs>
음.
어떻게, 형 이거 늙어서 못 돼요?
그게 연골이 닳아서 그런 거는 다듬어줘야 돼.
아, 살살 뛰어.
그걸 안 다듬어주면은 더, 그러니까
깎은데 내시경 그걸로.
어, 깎어.
안 다듬어주면은 그게 찢어져.
어, 어, 어,
그럼 꼬매야 돼. 그러면 입원 기간이 더 길어져. 그런,
진성이 키퍼 본다 그랬지?
어, 아,
그런데도 냅두잖아? 나중에는 인공관절 해야 돼.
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.
그게.
음.
그게 연골이 손상되는 게 일상생활에선 통증이 없어.
좋아, 연골이.
그게 무서운 거야.
일단 요 사람들 먼저 넣는데, 일부러?
어떻게 알아, 그럼?
수술을 받았으니까 알죠.
아니, 아, 아파? 아니,
그러니까 그 느낌이, 느낌이 뭐냐면은 무릎이 빠지는 느낌?
이제 나이가 먹으니.
그런 느낌이 있어?
어, 야, 그 정도는 어, 어, 좋은데, 나는?
예. 그러니까 무릎이, 그러니까 내, 내 무릎이 아닌 느낌이야, 이게.
음.
어, 진짜?
어.
어, 난 아직 내 무릎이야.
<laughs> 진짜?
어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내가 이렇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뛰잖아.
형 그런 느낌 있어요? 그죠? 나 전혀 공감이 안 가.
난 내 무릎이야.
이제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축구가 익스트림이잖아.
뭐, 내가.
막 부딪히고, 그러니까 이렇게 막 뛰잖아. 그러면은 뛰는 순간에 여기 부하가 와, 여기.
음.
강식이? 아, 강식이 그냥 센터 백을 쓸까?
재호, 정근, 주한,
재호, 재호도 또 들어가?
오, 일 등이야, 재호.
어씨. 그래.
설,
승철, 오케이.
진성키, 강섭, 진섭, 한이.
오케이. 진섭? 진섭이 형도? 또 못 뛸걸?
한번 물어보자.
어.
이건 대기. 진섭, 한이, 동식, 우한.
한이 형? 한이 형도 한이 안 뛸.
아니야, 키퍼잖아. 뛸 수 있어.
진섭이 키퍼 주지 말고 뭐?
아니, 하면 키퍼니까 필드를 뛸 수 있다고, 다음 경기를.
아, 얘기 안 하려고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그냥 일부러 자기가 키퍼 사람 없다고 해서 한 거야.
아, 부상이야, 부상, 한이 형.
진짜 부상이야? 없다 그랬어?
어, 그래.
부상 주고 있잖아. 어.
<laughs> 쟤 뭐 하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강식이.
왜 이래?
자신 있게 때릴 줄도 알아야 돼.
우와, 부상이니까 눈이 싹 빠져버리네.